우리가 아무리 잘해도 우리 주위에는 우리에게 항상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당한 취급을 받았을 때, 애매하게 욕을 먹을 때, 또 누군가가 우리에게 무례하게 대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약 집에 강도가 들어와서 우리의 재산을 훔쳐갔다면, 만약 우리가 사기를 당했다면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이에 대해 예수께서 귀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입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여기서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는 뜻은 우리의 재산과 육체에 피해를 주는 악한 사람을 경찰에 신고하지도 말고 법정에 고소도 하지 말라는 말일까요? 먼저 이 주제에 대해 구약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 보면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데운 것은 데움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이 율법은 어떻게 보면 잔인하고 야만적이고 무자비한 하나님의 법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앞뒤 문맥을 잘 살펴보면 두 가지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이 율법은 범죄의 확산을 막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보복의 법이 아니라 자비의 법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피해를 입었다면 억울하고 분해서 자기가 받은 것 이상으로 보복하려고 할 것입니다. 욕을 해도 한마디 더하고 미워해도 한 번 더 미워하게 되니까 성경은 내가 당한 것만큼만 복수하라고 제안을 한 것입니다.
둘째로 이 율법은 재판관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지 개인이 사사로이 쓰도록 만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문자 그대로 취급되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재판관은 형벌로 벌금과 배상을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자비와 사랑의 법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자비를 나타내는 말씀이 여러 곳에 나옵니다. 잠언 이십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네 원수가 배고파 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잠언 이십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이와 같이 성경에는 하나님의 자비의 사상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는 이 율법은 범죄의 확산을 막기 위해 재판관을 위해서 만든 것이었지만, 그러나 예수께서는 이 율법 자체도 깨뜨려 버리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보복도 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지구상에 이 보복의 원리를 아직도 아낌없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슬렘 계통, 아랍 계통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전이라는 이름으로 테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복수심은 우리 인간의 대표적인 감정입니다. 인간이면 누구든지 가질 수 있는 이 복수심에 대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주어라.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자녀가 된 도리입니다. 아멘.